이번 주말에는 오랜만에 석우와 정환이가 board를 타러 나왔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board를 탈 때 영상 찍는 노하우라고 하니 두 친구는 나름대로 자신들만의 영상 촬영 꿀팁을 알려주었다. 어느 정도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시점에서 자신의 올챙이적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동기부여가 되며 보드 위에서 자신의 모습, 자세 등을 객관적으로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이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된다. 비기너 때의 자신의 모습은 한번 level up 되는 순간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에 영상으로 자신의 모습을 기록하는 것을 스케이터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마음에 이번 영상을 만들어 본다. 아이폰으로 촬영 시 전화기를 거꾸로 잡아 그립을 최대한 흔들림 없게 하는 것, 요즘 유행하는 레트로 필터를 활용하여 감성적이고 트렌디한 영상을 찍는 방법이 있다고 이 두 친구는 말했다. 흔히 촬영 방법은 크게 카메라를 고정하고 찍는 방법과 고정하지 않고 찍는 방법이 있는데, 나는 가장 기본적인 고정된 영상 촬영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한다. 혼자 연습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촬영법으로 가방에 넣을 수 있는 크기의 스마트폰용 삼각대를 추천한다. 혼자서 거리를 두고 촬영할 때 조금이나마 간편하게 찍을 수 있는 방법으로 리모컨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다. 요즘엔 이렇게 블루투스 리모컨이 달린 삼각대를 쉽게 구할 수 있고 따로 리모컨만 구입이 가능하다. 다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버튼을 눌러서 촬영이 되고 있는지, 내 모습이 잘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기가 힘들다는 것인데, 나는 애플워치를 쓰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다. 촬영 화면을 따로 모니터링하면서 다양한 앵글로 자세를 확인할 수도 있고, 스케이트보드에 진심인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자세를 모니터링하는 것은 거의 필수라고 생각한다. 삼각대마저 귀찮은 스케이터라면 이 작은 삼각대를 추천한다. 마음대로 앵글을 바꿀 순 없지만 맨땅에 핸드폰을 어정쩡하고 위태롭게 세워서 찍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분야를 막론하고 특히 갓 유튜브를 시작하는 사람들 대부분 삼각대를 안 쓰는 것 같은데, 고정된 앵글이 주는 안정감을 느껴보시라는 마음에서 삼각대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해 본다.